안녕하세요. 벚꽃스튜디오입니다. 재밌게 보아주시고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미국 소비자 전문 매체 컨슈머 리포트는 십일월 십구일 자동차 소유주 삼십여만 명을 대상으로 신뢰도 조사를 했습니다. 의외로 반전의 결과가 세 가지 있었네요. 첫 번째는 우리나라에서 인기 있는 테슬라가 최하위권인 이십오 위를 기록했다고 전했습니다.
Hold me, daddy.
What is going on?
테슬라는 백 점 만점의 소비자 신뢰도 평가에서 이십구 점을 받는 데 그쳤습니다. 그나마 다행인 것은 컨슈머 리포트는 테슬라 네 개 차종 중 보급형 세단 모델 쓰리에 대해서만 믿을 수 있는 차종으로 추천했습니다. 다른 테슬라 모델에 대해서는 박한 평가를 했습니다. 모델 Y는 차체 패널 상태가 고르지 않고 차량 도색도 일치하지 않는다는 소비자들의 지적을 소개했습니다. 모델 S는 노면 충격 흡수 장치인 에어 서스펜션, 주행 제어 메인 컴퓨터와 터치스크린 장치에서 문제점이 보고됐다고 전했습니다. 이십육 개 브랜드 중 꼴찌는 포드의 프리미엄 브랜드 링컨이었습니다. 두 번째 의외의 결과는 메르세데스 벤츠 이십 위, 캐딜락 이십일 위, 포드 이십이 위, 미니 이십삼 위, 폭스바겐 이십사 위 등 하위권에 링크됐습니다. 의외로 또 우리나라에서 인기 많은 독일차들이 하위권에 링크되었죠. 자세한 내용은 언급되지 않았지만 아마도 독일차는 프리미엄 브랜드로 사람들이 고가를 지불하고 높은 기대를 하고 차를 구매하지만 의외로 결함이 생기고 기대에 부응하지 못한 것 같네요. 실제로 우리나라에서도 몇 년 전에 벤츠는 에이비에스 브레이크 결함, 비엠더블유는 화재, 폭스바겐은 디젤게이트 등으로 큰 논란과 이슈가 되었었죠.
Well, your plan sucks.
세 번째 의외의 결과는 한국 브랜드 중에서는 현대자동차가 신뢰도 육십이 점으로 지난해에 이어 육 위 자리를 지켰습니다. 현대차 차종 중에서 코나가 팔십칠 점으로 가장 좋은 신뢰도 평가를 받았고 투싼 칠십팔 점, 팰리세이드 육십오 점, 코나 일렉트릭 오십사 점, 아이오닉 사십칠 점, 소나타 사십삼 점 순이었습니다. 기아차는 종전보다 육 단계 하락한 십오 위에 그쳤습니다. 기아 차종 중에서는 텔루라이드와 스포티지가 각각 팔십삼 점, 팔십일 점으로 높은 점수를 기록했지만 소울과 니로 이브이가 각각 십구 점, 포르테가 십삼 점을 기록해 전체 평균을 낮췄습니다. 다행히도 우리나라 차도 세계 시장에서는 꽤 만족도 높은 탈만한 차라는 거죠. 그러나 아이러니하기에 요즘은 우리나라에서는 현대차가 품질 리콜 문제로 이슈가 되고 있죠. 그건 아마도 우리나라에서 많은 분들이 현대 기아차를 타고 있고 관심 또한 많기 때문인 것 같네요.
Has Elsa seemed weird to you?
일례로 이번 리포트에서 씁쓸하지만 마쓰다 일 위, 도요타 이 위, 렉서스가 삼 위로 일본 차가 상위권을 휩쓸었죠. 그러나 품질이 좋기로 인정받는 일본 차도 이천십사 년 다카타 에어백 사고로 미국에서는 큰 이슈가 되었었죠. 에어백이 터지면서 파편이 튀어 네 명이 사망하자 미국 정부에서 리콜 권고했지만 거부하자 청문회까지 열리며 큰 이슈가 되었죠.
그러나 우리나라에서는 대부분의 국산차가 사용하지 않는 에어백이고 별 관심 없이 지나갔죠. 그러자 해당 일본차와 지엠 올란도 등 일부 차는 우리나라에서는 리콜도 안하고 조용히 있다가 작년부터 슬그머시 리콜한다고 하더군요. 아무튼 컨슈머 리포트의 의외의 결과가 많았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